문화적 실수. 의학 인류학자 제니퍼 로버트가 수행했던 동안, 수행하는 중간 도시의 현지 조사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그녀의 연구 조수는 소개를 시켜줬다. 그 로버트한테 한 여성을. 근데 이게 동반하다니까 동반되어진 여성이야. 누구에 의해서 동반되어졌냐면 그녀의 5살 난 딸에 의해 동반되어진 여성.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5살 아이를 데리고 있던 여성을 소개시켜줬어, 로버트한테. 그리고 여기서 구문은 so that 구문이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로버트는 여기서 take가 끌다야, 끌다. 근데 수동태지. 너무 끌려서 그 여기서 girls 하면 그 딸의 아름다움에 너무 끌려서 아기가 너무 이뻐. 그래서 그 로버트는 she 그녀는 쓰다듬었다. 그 여자를, 딸을 머리 쓰다듬었어. 뭐 하면서? 말하면서. 말하면서. 분사구문 엄마한테 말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은 여기 커멘트에 대한 목적어로 여기 이게 감탄문이었어. 감탄문도 얘들아 명사 역할을 해요. 요 목적어 역할을 한 거야. What a gorgeous child she had 하면서 요 she는 엄마지. 엄마가 되게 굉장히 예쁜 딸을 가졌다 라고 엄마한테 말하면서 애기 딸 머리 쓰다듬었어. 너무 끌려서 쓰다듬었다. 그리고 여기서 to one's 사람의 그리고 감정의 명사가 오면은 얘가 놀랍게도 이거야. 근데 much가 있으니까 로버트가 많이 놀랍게도 그 엄마는 대답했어. 말함으로써, 이걸 말함으로써 그 딸이 전혀 at all 전혀 안 이쁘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떠났다. 무슨 말이야? 이게 칭찬을 했잖아. 예뻐서 칭찬을 해서 머리를 쓰다듬었는데 얘가 놀랍게도 그녀의 딸의 엄마가 아, 우리 딸 하나도 안 이뻐요 하고서 갑자기 확 가버린 거야. 그녀의 딸이 전혀 안 이쁘다. 그리고 아이고, 여기서 내가 네모를 잘못했구나. 여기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녀 엄마가 반응했고 두 번째 동사 그리고 나서 떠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전혀 안 이뻐요 라고 말함으로써 대답을 했고 그리고 나서 떠났다. 좀 황당하겠지? 로버트 입장에서는. 그래서 무엇을 had Robert done? 로버트가 했을까? 무슨 짓을 한 걸까? She, 그 로버트는 단순히 그냥 요거 하려고 to부정사 하려고 노력 중이었어. 그리고 pay 목적어 compliment하면 뭐뭐에게 찬사를 보내다, 칭찬을 보내다 이거야. 그녀의 엄마랑 그녀의 딸에게 찬사를 보내려고 그냥 단순히 노력하고 있었어. 그냥 그게 다야. 사실 로버트는 의도치 않게 had committed 저질렀다. 두 가지 문화적 실수를. 이게 키워드지. 문화적 실수.
첫 번째, 세상의 어느 지역에서는, 어느 일부 지역에서는 여기 쿠알라룸푸르처럼 그런 지역에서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것은 여겨진다. 뭐로서? 침범으로서. 가장 신성한 부분, 신체의 가장 신성한 부분의 침범으로서 여겨진다. View A as B에서 이거를 수동태로 바꾼 거지. A를 B로 보다. 이거 view A as B, A를 B로 보다. 대신에 뭐랑 똑같아? See A as B, think of A as B, consider A as B, regard A as B 다 똑같다. 그리고 여기서 view A as B처럼 여기 regard 여기 왔지? 어쨌든 두 번째 실수는 뭐냐면은 칭찬하는 것은 아이를 그녀의 아름다움이나 아니면 건강에 대해서 아이 칭찬하는 것은 또 여겨진다. 말레이시아에서는 뭐로서? 가져오는 것, 초대하다가 여기 아니라 가져오는 것으로서 불운을 가져온다. 아이들에게 불운을 가져오는 것으로서 여겨진다.